맞아서. 아! 고려대학교 CCL 채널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오케이.
와. 칠까요?
음, 너가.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일 학번 수학과 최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일 호, 수학과 일 호학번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신유진입니다.
음, 멋있네요. 수능 수학 몇 점이냐고요? 백 점입니다.
네, 가장 좋아하는 수학 공식은 근의 공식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영. 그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서.
오. 네, 세 개까지 해봤습니다. 수학과에 동시에 세 개까지 해봤습니다.
진로 학원 강사입니다.
어, 아니요, 여러 군데 다 썼습니다. 그냥 고루고루 다 썼어요.
의대 썼죠, 의대. 수학 인간 강사 최준영.
수학을 잘하면 좋은 점, 음, 애들 가르칠 때 좋습니다. 음.
와, 나 진짜, 나 진짜 오십? 오십? 오십인 것 같은데?
맞, 맞아서. 아! <laughs> 깜짝이야.
오, 깜짝아.
어, 너무 소리 질렀어. 저는 할 때 딱 그때는 평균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던 게 시급 이만 오천 원이어가지고 그때 그렇게만 받았어요.
음, 두 자리, 삼 점 일사.
여섯 자리요.
읽어봐.
삼 점 일사, 일오구이까지.
음, 이러고 이거지.
일오구이가 아닌가? 일오구이는 임진은
술을 좀 잘 먹어야 되지 않나?
주량과 인내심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한 병, 한 병 반?
한 병 반.
좋은, 잘 먹지 않아요?
신입생 때 좀 늘렸다가.
음, 신입생 때는 한 두 병, 세 병 먹고, 먹고. 네, 과 행사는 삼월, 구월이 주로 많고 매주 저희는 매주 금요일 날 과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학생회 회의도 있고 회의는 이제 다 같이 와서 회의하고 뒤풀이 술 먹고 그리고 응원, 합동 응원전 이런 것도 뒤풀이 있고 공연전 뒤풀이 그리고 수학과 교수님들이랑 대학원생 분들이랑 이렇게 만나는 자리도 있습니다.
술 먹는 게 좋죠. 음, 그런 거 있는데 왜 난 불렀지?
너는 아싸잖아. <laughs> 수학 말고요?
본인 선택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일 학년 때만 과학 잠깐 하고.
요새는 코딩 비슷한 것도 뭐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뭐 매틀랩 이런 거 많이 쓰고.
그러니까 컴퓨터공학과 친구들이 하는 거랑 비슷한 거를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요새 친구들은 다 코딩 배우지 않나요? 저희는 너무 많이 늙어서 그런 거 안 배웠는데.
벌써 늙었다.
아니, 스무 살도 늙은 거야.
아직 젊어요.
우리 딱 스무 살이잖아.
아, 그치.
전 집합론을 제일 재밌게 배웠습니다.
음.
집합론은 가장 기초적인 걸 배우는데 가장 수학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명제의 가정이 거짓이면 그 명제는 다 참이래요. 되게 시-, 신기하지 않, 않나요? 저는 되게 그게 신기했어가지고.
저는 미분방정식이라는 과목을 좀 좋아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미분방정식은 답이 딱딱 떨어지거든요. 항상. 몇, 몇.
고등학교 수학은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거라면 대학교는 우리가 그 문제 풀 때 썼던 그 공식들을 증명한다든지, 그리고 일단 애초에 다루는 차원도 좀 다르고 그 차원도 막 넘나들고 무슨
어렵게 얘기하지 마요. 알아봐.
어, 나도 몰라서 어렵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제일 어려, 다른 거는 그러니까 답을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 수능은 사실 답만 맞추면 그만인데 기역, 니은, 디귿만 맞추면 그만이지 그거를 왜인지 설명할 필요는 없으니까.
수능 수학 잘한다고 대학 와서 수학 학점 잘 따고 그런 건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수학 못하던 애들도 수학 오면 오히려 적성이 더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수학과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미리 조금, 조금 정도만 한번 공부해보면 좋지 않을까.
음. 저도 후회 많이 했어요. 수학과.
지금도 하고 있을 거고.
어렵다.
저도 그 이유를 매일 찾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부 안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이유를 찾으면 이유를 찾으면 공부 안 할 수 있으니까.
<laughs> 맞네. 그거 찾으면 공부 안 해도 되네.
사실 이게 다 수학이잖아요. 저희 일상생활에 있는 게.
확실해?
저 카메라 돌아가는 거 방정식이 뭐 하나 있을 거라고. 뭔가 방정식이 있을 거야. 어, 저거 딱 지금 삼각대가 있잖아요. 삼각대.
응, 응.
한, 한 평면을 결정짓는 게 세 점이니까 한 학번에 저희가 한 오십 명 정도씩 오는데 십 퍼센트 정도만 그렇게 진짜 막 수학을 사랑하고 수학을 좋아하는 친구분들이고, 다른 이제 분들은 이제 경제, 경영, 통계 다 이렇게 뛰쳐나갑니다.
음.
저는 금융공학이라고 융합 전공을 하고 있어서 나중에 수학과 오면 이제 다른 길로도 길이 많다는, 많다는 걸 이렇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근데 수학과가
가장 일단 학원 강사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대학원도 많이 가시고 수학과 대학원 가시고, 요새는 정보보호 쪽으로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음,
대학원을. 통계 쪽도 많이 하시고 계리사 시험도 많이 보시고 조직 이수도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임용고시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대학원 역시 대학원 많고, 취직이 없는 <laughs> 취직이, 취직은 거의 여의도 쪽 많이 가세요.
금융 쪽으로는 어, 계리사로도 생각해. 맞아, 맞아. 음, 금융 쪽으로 멋있지.
금융 쪽.
보험, 음, 잘 생각하고 있네.
은행도, 은행도 가-, 가시고. 저는 안 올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수학과 올 것 같아요.
일 학년 때부터 공부 좀 열심히 <laughs> 하게 하지 않을까. 저는 후회 많이 했어요. 수학과. 진짜 수학 좋아하는 친구들.
막 고등학교 수학 말고도 자기가 막 더 알고 싶어서 막 찾아보고 그런 친구들 있거든요.
음.
그런 친구들은 진짜 오면 다 적응을 잘하더라고요.
저희 또 이제 소 모임, 서로소라고 있는
음, 서로소라고 있고 수학 덕후 모임
음, 그런 거에 들어가서 또 재밌게 또 파이데이나 이제 삼월 십사일 이럴 때 또 이제 다 같이 피자 먹고 그러더라고요.
또 활동을 하고.
지, 지났네?
어, 아, 삼월 십사일이면 한참 지났지.
아, 삼월 십사일. 한참 지났구나. <laughs>
그런 거 있는데 왜 난 몰랐지? 응, 아싸잖아.
Game of Death 투 하면은 그 막 있잖아.
원 하면은 그 작 인원보다 큰 소수 얘기하면은 막 그런 거 증명하고 그래요.
그 소수. 소수를 말해야 되는 어, 인원보다 큰 소수를 말하면 절대 자기는 안 걸리고 이런 거 있어.
막 과방에서.
저희는 증명 못해요 그런 거.
<laughs> 저는 못해요.
<laughs>
저는 못하는데 들으면 아 그러네. 맞다. 너 말이 맞다.
음, 일단 일단 무조건 무조건 맞아.
<laughs>
이렇게 수학과 친구들 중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아직까지 안 나왔을까가 저는 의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금방 나오지 않을까. 어, 별거 아니네요. <laughs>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수학 별거 아닙니다. 일단 지금 학생회장님이 되게 좋은 사람. 이 학년의 해석학이라는 걸 모든 대학교 수학과가 아마 가장 어려워하지 않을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다 알던 막 미분 이런 거, 연속 이런 거, 극한 이런 것들을 다 엄밀하게 정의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x가 영보다 클 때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거를 증명해야 돼.
근데 항상 계산할 때 다른 친구들 만나면 다 수학과니까 너가 계산 빨리 계산해보라고 막 그러고, 그러면서 은근슬쩍 나한테 막 결제하라고 시키고, 음, 학과페이를 안 돌려주고 막 그러는데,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빨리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맞아. 수학과니까 계산하라고. <laughs> 너가 나눠서 알아서 잘 보내라고. <laughs>
너도, 너도 보내야 돼.
고등학교 여러분들, 근데 지금 수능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남은 오십팔 일 화이팅해서 수능 잘 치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저희 그 유튜브에 있어요.
아, 학원 이름 말하면 안 돼.
스터디브로라고 치면은 그, 아, 예, 교과서 풀어주는 남자라고 있는데 제가 나오긴 하는데 보기 싫으시면 안 보셔도 되고.
교풀남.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
고려대학교 CCL 채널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갱!
와.